조명이 딱 <laughs> 나오는데
근데 나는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사람이야.
그때 막 열이 막 받는 거예요. 내가 헤어진다고.
나는 안 올 줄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그 하나하나.
저 근데 그 연애 편지는 두 개를 봤어요. 책장이 하나 있는데 딱 저기 안쪽에 박혀 있는 거예요.
저희가 안 보이는 데는 다 치웠는데 그 제일 잘 보이는 데에 있는 거를 왜 못 봤는지 지금도 한으로 남습니다. <laughs>
아빠는 제일 첫 번째 문장에
<laughs> 기억나는 게 있어?
이거 좀 그런데 라고 애기야 이러고 아니야 애기야 이러고 아니 아니 희연아 이랬는데 근데 <laughs> 아빠가 그렇게 썼고 집에서 엄마가 야라고 하는데
우와. 나가도 되나요?
<laughs> 근데 거기서는 오빠 이러면서 그랬어요. 되게 뭔가
아니, 화가 나면 야라고 하고 평소엔 오빠라고 해.
니라고 할 때도 있어요.
<laughs>
저는 항상 여보. 네.
거짓말.
<laughs>
거짓말.
이름 부르잖아.
네. 저는 솔직히 이름을 많이 좀 부르는 것 같아요. 누굴 같이 만난다거나 <laughs> 그런 분위기에서는 <laughs> 여보. 네, 현실적으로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이거 터트리면은 끝나는 거 아니야?
그냥 말해 빨리.
뭐 있어? 예.
만난 장소?
엄마.
아빠 이렇게.
아니 엄마 먼저.
아니야.
이제 처음 저희가 이제 만났던 게 이 홍대에 많이 존재하는 유흥업장에 있었어요.
클럽.
뭐죠?
<laughs> 유흥업장에서 이 저희 회사 직원들 그리고 저쪽 이제 회사 직원들은 모르는 상황이었다가 저랑 같이 근무하는 이제 한 직원이 선배님 저쪽에 괜찮은 것 같은데 <laughs> 한번 자기가 가서 조인 한번 해볼까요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마침 딱 제 바로 정면에 지금 와이프가 딱 앉아 있는데 조명이 딱 <laughs> 나오는데 누가 그 조명 때문이었나 제일 눈에 띄더라고 그때.
앉아 있었지. 아, 후광에 비쳤다며. <laughs>
조명이었더라고. 후광이 <laughs> 조명이었더라고. 나는 저분이 괜찮은 것 같다. 그래서 자기가 그럼 조인을 할 때 자연스럽게 그럼 자리 배치를 그렇게 해보겠다.
근데 나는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사람이었는데.
그래서 그러니까 제 자리는 조명이 없었거든요. 이게 어두침침한 자리였었고.
저 사람만 아니면 되는데 아, 저희 선배님이 막 이렇게 하면서 데리고 왔었어.
그러고 이제 같이 이제 놀고서는 이제 집에 가는 시간에 집 이런 걸 이제 물어보는데 제 고향, 예, 자기네 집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어디 초등학교 나왔냐? 그러니까 저 나온 초등학교 후배였던 거죠. 그때 안 거죠. 그러면서 가까워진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얘기가 잘 통하고 자연스럽게 좀 연애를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였죠. 아무튼 그때 그 유흥업장의 그 불빛이 <laughs> 제 10년을 좌우하게 될 줄은.
후광이.
<laughs> 이거는 이제 만났었던 에피소드고, 그 제가 기억나는 에피소드는 와이프도 기억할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미안도 하고 나중에 제가 되게 많이 후회했었던 게 한 번 있었는데, 이제 둘이 연애를 하는데 해외에서 푸켓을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.
아, 맞네.
둘이 여러
따로 올 뻔했지.
약간 저는 성격이 뭔가 이게 계획된 대로 좀 이렇게 뭔가 진행이 돼야 되는 성격이고, 약간 좀 이렇게 계획에 좀 벗어나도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, 지금도 그게 기억나요. 그 새우인데 새우 이름이 tiger prawn인가? 큰 새우가 있었어요. 우리 딴에는 생각을 그냥 새우라 봤자 그냥 조그만 새우라고 생각을 하니까, 근데 나는 처음에 이걸 시킬 때 이제 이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었어요. 아, 이거 일단은 몇 마리 시켜보고 봐보자. 근데 거기서 그냥 갑자기 한 이거 한 10개를 시켰어요. <laughs> 그거를.
주세요.
주세요. <laughs> 10마리 창. 그때 이제 그거 그 식당에서
아, 근데 돈을 오늘은 요만큼만 써야지 하고 갖고 나온 스타일이에요. 10만 원이면 10만 원어치만 쓰자 하고서 이제 10만 원 들고 갔는데 막상 가니까 15만 원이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돈이 없는 거죠. 그 호텔에다 돈을 또 나머지를 두고 와가지고 또 거기에 또 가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혼자서 다 돈 찾으러 또
그때 막 열이 막 받는 거예요. 그때 막 그 길을 걸어가면서 내가 헤어진다.
나는 안 올 줄 알았어. <laughs>
<laughs> 내가 푸켓에서 헤어진다. 그러고 이제 거의 하루를 서로 말없이 <laughs>
다음날 비행기표를 이렇게 찾고 있어요.
서로 진짜 대판 싸워가지고, 나중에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와이프도 알고 시킨 게 아니고, 그래서 좀 나중에는 좀 많이 미안도 하고 더 잘해주려고 많이 좀 노력을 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예, 납니다. 그거는. 화해는 뭐 다들 좋아하는 가방 있잖아요. <laughs> 그런 걸로 그게 프로포즈였어요. <laughs>
네, 그러고 있잖아요. 아, 내가 생각한 프로포즈는 막 높은 빌딩에 있는 데서 막 <laughs> 레스토랑에서 막 스테이크 썰면서 이렇게 막 먹다가 반지! <laughs> 이렇게 이런 거 기대했는데 갑자기 막 드라이브를 하더니 한강을 가는 거야.
저 케이크 아니야?
그래서 아, 한강 레스토랑 가나 보다. 딱 갔는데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갑자기 트렁크를 열어. 그러더니 거기서 이제 프로포즈를 해주더라고요.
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자들은 그것만 기억을 해요. 내가 그 가방만, 아니, 가방만 주면은 좀 그럴까봐 좀 편지를 내가 엄청 많이 줘.
우리 엄마 했잖아. 아, 그래. 연애 편지 모아가지고
편지를 내가 이거를 내가 그동안 푸켓에서 미안함 <laughs> 이런 것들을 쭉 되게 많이 썼었어요. 마지막에는 이제 선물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프로포즈를 했죠, 그때.
프로포즈 받을 때요? 아, 올게 왔구나. <laughs> 드디어 어떻게 내가 yes를 해주지? 이런 생각이 들면서 <laughs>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. 네. 주고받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제가 많이 줬는데 그거에 대한 답장을 프로포즈 할 때 다 줬던 것 같아요. 그때는 뭐 SNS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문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니까 다 편지 써서 마음을 주고받았던 것 같아요.
비둘기 다리에 묶어서 이렇게 보내고 그런 식으로. 네. 엄마가 잘할 것 같은데.
일단 연애를 언제 하는 건 중요하지 않은데 연애를 하게 된다면 제일 먼저 엄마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.
바램은 누구를 사귄다 하면은 이제 엄마 말대로 얘기도 해줬으면 좋겠고 뭐 같이 얼굴도 봤으면 좋겠고 일단은.
안 보여주겠지.
얘기도 안 할 거고 <laughs> 안 보여줄 거라는 걸 저는 확신하거든요.
아니야, 누굴 만나든지 다 얘기해줘야 돼.
얘기를 근데 안 하겠지.
해줘야지.
얘기할 거야?
음.
<laughs>